여기 진짜 하산길이 미쳤어요. 와, 눈이 안 떠져요. 천국의 계단입니다. 반갑습니다. 일상도전입니다. 드디어 저희가 2년 만에, 작년에 실패하고 2년 만에 한라산 관음사 코스를 오르고 있습니다. 개노답 오형제 한라산 관음사 코스 등산. 자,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뒤에 TT가 있고요. 그 뒤에 설악산 공룡능선의 영웅 미스터 에어맥스, 그리고 옆쪽에 돈형 지금 파이팅하고 있죠. 그리고 맨 뒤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리뷰 조커까지 오늘 총 5명이서 정복하러 왔습니다. 원래 6명이었는데 우리 응형이 오늘 새벽에 형수가 장염이 걸려서 못 올 것 같다고 해가지고 아쉽지만 응형을 제외하고, 작년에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주도까지 왔다가 한라산 전면 통제, 강제 1박 추가, 아주 아팠던 추억이 떠오르는데 오늘 또 갈 수 있었던 이유가 2년 전에 한라산을 갔을 때는 돈형이 있었거든요. 작년엔 돈형이 없었어요. 결론은 뭐다? 저 형이 날씨 요정이다. 자, 이분이 팅커 돈이고요. 모자는 거의 뭐 군구금 한 100개 정도 팔 것 같은. 자, 오늘이 1월 8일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운데 사실 오늘도 되게 걱정을 많이 했어요. 통제될까봐. 오늘 일기예보랑 이번 주 월요일이랑 일기예보가 거의 비슷했어서 월요일날 통제됐거든요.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한라산이 오픈을 했습니다. 2년 전에 갈 때만 해도 한라산은 당연히 아무 때나 갈 수 있는 그런 산인 줄 알았는데 작년에 경험해보니까 겨울에 제주 한라산을 만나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미리 예약을 하셨다고 해도 날씨는 계속 체크를 하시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2년 전 올렸던 한라산 영상에서 아무것도 모르고 되게 여유를 부리다가 9시에 관음사 코스 출발을 했다가 한라산도 평일에는 사람이 없다 라고 생각을 했었지만 그날 등산한 사람들 중에 우리가 가장 늦게 올라갔었습니다. 오늘도 9시에 출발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잘 기억해 주세요. 이 중에 과연 몇 명이 삼각봉 대피소에서 낙오가 될지.
아, 네, 안녕하십니까. 작년에는 진짜 뭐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한라산에 올라갈 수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진짜 <laughs> 너무 뿌듯하고 여길 왔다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 만족합니다.
2년 전에 갔을 때보다 바닥에 눈이 많이 쌓여 있어서 오늘은 그때보다 미리 아이젠을 차겠습니다. 사실 이 정도 길 올라오는데도 지금 많이 미끄러웠어요. 애초에 초입부터 차고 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삼각봉 대피소까지 저희가 9시에 출발했으니까 2시간 반 안에 도착을 해야 정상을 갈 수 있습니다. 우리 TT가 삼각봉 대피소를 2시간 반 만에 갈 수 있냐를 챗GPT에 물어봤대요. 답변이 90%의 확률로 못 간다. 자, 여러분들 저희가 10%의 확률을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두 명은 불안하다는 거. 오늘 역시나 미스터 공룡능선 에어맥스, 미스터 에어맥스가 시작부터 사고를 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스틱이 한 개밖에 없습니다. 열자마자 부러뜨렸어요, 하나를. 그리고 바로 신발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이젠의 한 짝입니다. 지금 아이젠도 안 가져와가지고 리뷰조커한테 빌렸습니다. 아주 뭐 시작부터 미스터 에어맥스의 임팩트를 제대로 남기고 있습니다. 사실 이 친구가 가장 유력한 리뷰조커가 빌려준 이유를 지금 말해줬습니다. 미스터 에어맥스가 낙오하면 바로 하나를 더 찬다고 합니다. 과연 두 쪽을 찰 수 있을지 여러분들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관음사 코스는 제가 한번 가보니까 중간에 지옥의 계단까지는 완만합니다. 그래서 지금 초반에도 힘든 건 딱히 모르겠고, 지옥의 계단부터 본격적으로 가파른 경사가 시작돼요. 조커가 또 산을 굉장히 잘 탑니다, 여러분.
오늘 불안합니다. 외발이에요, 외발. 오늘은 학다리 권법으로 갑니다.
이 자식 때문에 학다리 권법으로 아이젠 한쪽 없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이 뭐야 깜짝이야. 자, 북괴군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뒤에 보이는 우리 큰형, 아까 차로 올 때만 해도 말이 굉장히 많았는데 갑자기 말을 잃었습니다. 매주 축구를 엄청나게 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런 형님이 이렇게 힘들어한다? 지상에서 달리는 근육과 산을 타는 근육은 다르다. 하나 팁을 드리자면, 등산 훈련을 하려면 헬스장에서 런닝머신이 아니라 천국의 계단을 타야 됩니다. 확실히 도움돼요. 제가 직접 테스트 해보니까 1000개로 평소에 훈련을 많이 하면 등산이 안 힘듭니다. 생체 실험한 거니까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우리 큰형의 지금 거친 숨소리밖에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유력 후보가 되지 않도록.
아, 가자.
시작부터 잘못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자, 가방을 하나 짊어졌습니다. 우리의 유력 후보 백록담에 보내고자 하는 굳은 의지. 재작년보다 빠르게 남의 가방을 들고 있습니다. 제가 낙오하게 생겼습니다. 1분 1초가 급하기 때문에 경치는 조금 이따가 올라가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관음사의 첫 번째 고비 지옥의 계단에 왔습니다. 앞에 가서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방금 제가 부상을 지대로 당했습니다. 와, 살로몬에서 와이프가 등산화를 사줬는데 새 신발인 걸 생각을 못하고 헐렁하게 신었다가 옆으로 진짜 제대로 접질렸어요. 웬만해선 통증을 잘 참는데 와, 너무 아파서 지금 핸디캡 매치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는 돼야 우리 미스터 TT와 미스터 에어맥스와 속도가 맞을 것 같아서 핸디캡을 갖고 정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천국의 계단입니다. 돈이 형 괜찮아요? 괜찮아요? 말을 해요. 말을 해요. 천계 진짜 가파릅니다, 여러분. 계단 진짜 많아요. 이 코스에서 허벅지 펌핑 제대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여기가 관음사 코스의 1차 고비.
너무 힘들어.
Go! Go!
아.
우리 쪼코 형님이 에어맥스에 짐을 들고 있습니다. 저처럼 발목이 돌아가지 않게 발목에 신경 써서 걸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저를 버려주세요. 널 버릴 수 없어.
버릴 수 없어. 안돼 안돼. 여기서
여기서 쉬면 안 돼. 가야 돼. 정신 차려.
30초.
정신 차려.
30초 30초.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자랑스러운 아들이다.
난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우린 할 수 있다.
우린 할 수 있다.
아빠 이거 불량이야.
파이팅 한번 외치자. 자, 하나, 둘, 셋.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그 어떠한 시련과 고통에도 변하지 않는 다이아몬드처럼 나는 할 수 있다. 리뷰조커가 옛말을 하나 들려주겠습니다.
자, 옛말에 삼각 팬티는 안 입어도 삼각봉까지 가라.
이게 어디서 나온 말이죠?
가라. <laughs> 그냥 가라.
여러분들, 넷이서 동시에 죽을 순 없기 때문에 우리 돈형의 가방 책임졌습니다. 어떻게든 끌고 삼각봉 대피소 통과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훈련병 가야 됩니다.
맞지?
우리 다 같이 죽습니다.
맞아.
백록담까지 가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삼각봉까지만. 챗 GPT가 90%의 확률로 2시간 반 만에는 절대 못 간다고 했는데 이겨내야 됩니다. 겨울이 가장 예쁘네요. 와, 너무 예쁩니다. 아, 여러분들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삼각봉 대피소에 10분 남기고 도착했어요. 경치 죽입니다. 앞에 있는 돈형, 그리고 우리 미스터 에어맥스. 삼각봉 대피소 솔직히 버리고 더 이상 안 되겠다. 오늘 우리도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자 했는데 28분에 도착, 2분 남기고.
뭔 소리예요? 25분이에요.
아, 28분이요. 저 둘의 가방을 우리가 다 들고, 와, 진짜 힘들었습니다. 처음으로 삼각봉 대피소에서 한 10분 정도 휴식을 했고 정상까지 이제 가보겠습니다. 와, 너무 이쁘네요. 와, 여러분, 이런 풍경을 보고 우리 리뷰 조커가 명언을 날렸죠? 뭔가 형님?
곰탕.
곰탕. 이건 뭐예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거는 주문.
곰탕.
곰탕이 풀리길 바라는 주문.
삼각봉까지 어떻게든 올라오니까 이제 아까 접질린 발목이 되게 아프네요. 오늘 발목까지 핸디캡을 안고 백록담까지 갑니다. 너무 이쁘다.
야, 이거 진짜 개멋있다.
와,
아,
너무 이쁘다. 나 솔직히 오늘은 진짜 형 낙오할 줄 알았다.
나도 오늘 나고 할 줄 알았다.
근데 어떻게 왔어요?
와, 이거 정신력. 우리 새해 다짐이 있기 때문에 그걸 이루고자 꼭 내 발로 기어서라도 가자.
거의 둘이 지금 내 발로 기어왔어.
아, 맞아.
아 이거 땀이라니까요. 아닌가?
땀이야, 땀.
땀이죠?
대박이다. 와. 여러분, 말씀드리는 순간 2년 전에 왔던 추억의 다리에 도착했습니다. 아, 너무 이쁘다 진짜. 티티야, 너무 이쁘지?
아, 장난 아니에요 진짜. 찐.
와, 그때도 말씀드렸는데 우리 선조들이 이 풍경을 보고 수묵화를 그린 게 아닐까. 너무 예쁩니다.
저기만 대피소만 지나면 여긴 천국이야.
춥다.
우리 에이스 쪼코 형님, 가방 두 개 드시냐고 고생했습니다.
예. 아, 죽을 뻔했습니다. 압박감이 몰려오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아, 아직 정상까지 안 갔습니다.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가야죠.
최근에 왔던 등산 중에 오늘이 제일 힘듭니다. 관음사 코스 진짜 일찍 오십시오. 최소한 8시 이전에 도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니면 너무 힘들 거예요. 그리고 하나 팁을 드리자면 전날 헬스장에서 하체 운동 빡세게 하지 마세요. 어제 스쿼트랑 레그 프레스 엄청 열심히 해가지고 아래면 상태로 등산하니까 한 3배로 힘듭니다. 곰탕이어도 경치는 죽인다. 와, 4년 전에 겨울에 와이프랑 윗세오름 갔을 때 이후로 이런 눈밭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와, 길은 여기가 제일 예뻐요. 이래서 눈꽃 산행으로 옵니다. 여러분, 이 길이 원래 다 계단입니다. 눈이 얼마나 많이 왔으면 다 파묻혔죠. 와, 여러분, 드디어 지옥을 뚫고 백록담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와, 오늘 진짜 너무 힘들었다. 뒤에 날씨 죽이죠? 엄청 강풍이 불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줄이 정상석 인증샷입니다. 줄 서다 얼어 죽을 것 같습니다. 와, 강풍 장난 아니고 2년 전에는 백록담이 안 보였었는데 오늘 이렇게 보니까 너무 멋집니다. 와, 여러분, 날씨만 좋으면 백록담 맞은편도 좋습니다. 뒤쪽에 바다 쪽으로 쭉 튀어 있는 거 보이시죠? 백록담 쪽만 보지 마시고 날씨가 좋다면 맞은편도 같이 구경을 해주시면 느낌이 완전 색다릅니다. 진짜 좋아요. 한라산 관음사 코스 팁 3가지. 첫 번째, 등산화는 꽉 묶자. 저처럼 발목이 접질리면 포기를 하던지 부상을 안고 가던지 둘 중 하나를 해야 됩니다. 두 번째, 남의 가방은 되도록 들지 말자. 체력이 2배, 3배로 힘듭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저희처럼 9시에 출발하지 말고 최소한 8시 이전에 출발하자. 지옥입니다. 그럼 이제 하산해서 라면에 밥 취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안 떠져요.
진짜 여기 눈으로 덮여 있으니까 진짜 다른 세상 같습니다.
자, 우리 돈형이 통제 시간 30분을 남겨두고 도착했습니다.
등산은 꾸준히 해야 돼, 꾸준히. 아, 진짜 토 나올 것 같다. 와, 나 오늘 올라오면서 블랙아웃 2번인가 했었다니까? 진짜.
여러분 이제 밥 먹으려고 하산하고 있는데 팁을 드리자면 정상이 진짜 추워요. 바람이 완전 칼바람에 강풍. 이런 목도리로는 사실 힘들어요. 얼굴을 완전히 가릴 수 있는 넥 워머나 보호할 수 있는 걸 꼭 가져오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정상에서 바로 내려가시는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사진 한 방이라도 남겨야 되기 때문에. 근데 또 아까 보신 것처럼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대기하실 때 굉장히 추울 수 있기 때문에 얼굴을 가릴 수 있는 넥 워머 같은 것들 꼭 챙겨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리뷰조커 view 어때요?
view가 <laughs> 좋았다가 지금 안 보여요.
이런 곳에서 식사 어떻습니까?
아, 돈 주고도 모수보다도 좋은 곳.
모수가 뭐예요?
그 안성재 3, 3스타 미슐랭.
<laughs> 여러분들 최고의 view에서 라면에 밥을 먹고 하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서는 바로 사우나 갈 거고요. 제주 유명 맛집 흑돼지를 먹으러 갈 건데 흑돼지집 리뷰까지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한라산은 겨울에 와야 돼. 미스터 테디, 한라산 어때?
예.
여자친구한테 추천할 거야? 왜 웃어?
어제 이미 얘기했다 욕 뒤지게 먹었어요.
쟤는 누구야?
아.
네? 제 다음 여자친구 후보.
근데 오늘 진짜 타임 없었어요. 아, 씨. 뺀다.
와. 안 씹었는데?
아, 밥까지 있어서 등산하고 칼로리 채우기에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 하산길도 너무 성급하게 내려가지 마시고 경치를 보시면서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와.
한국에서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사실 이 영상만 보면 와, 한라산 갈만하겠다, 내가 원하는 날 갈 수 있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1년 전에 그때는 7명이서 왔어요. 한라산 전면 통제, 제주도 비행기 전면 결항, 제주도의 겨울 날씨가 굉장히 변화무쌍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실 때 날씨를 계속 보셔야 돼요. 한라산 홈페이지 들어가서 통제가 되는지 안 되는지 주기적으로 계속 확인을 하시고 오늘 등반이 가능한지를 꼭 체크하고 오셔야 돼요. 저는 재작년에 아무 생각 없이 와서 등산하고 갔기 때문에 그냥 한라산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남단이라 따뜻하고 겨울에 아무렇지도 않게 등산할 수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그게 아니더라고요. 미리 예약을 하셨더라도 그 주의 날씨와 예약 사이트에서 계속 체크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와.
여기 진짜 하산길이 미쳤어요.
진짜 예뻐.
와, 최고의 겨울 view를 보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올라올 때도 좋지만 내려갈 때 view를 꼭 감상하시면서 좋은 추억 남기셨으면 좋겠어요.
여자친구 이름 써주시려고요? 아니구나.
일상도전?
아내분 이름 쓴 줄 알았는데.
역시 여긴 그 아이고.
자, DT가 개인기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아, 이거 봐봐. <laughs> 자, 하나 둘 셋 하면 어게인. 자, 하나 둘 셋.
오늘 느낀 점, 아, 너무 힘들다. 동네 마실 나가는 정도 생각하고 가면 안 된다, 절대. 내년부터는 만약에 간다고 하면 난 7시에 출발할게. 완전 정말 최고. 우리 코스로 당일치기 백록담 보고 거의 2시간 만에 내려와서 사우나 갔다가 고기 구워 먹고 집에 가는 코스 최고.
안녕하세요. 제주도 사는 흑돼지라요. 와, 이렇게 올라갈 때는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5명이서 다 올라갔기 때문에 되게 뜻깊은 새해가 아니었나. 약간 연말이랑 새해 분위기 하나도 못 느꼈는데 오늘은 느낄 수 있는 그런 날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8시에 출발하면 <laughs> 그거는 베스트. 나 9시 출발하면 못 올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가방 나 이제 들어준다는 객기 이제 안 부리고 내가 그냥 나만 생각할래.
항상 늘 재상이 형이 저를 나고자라고 했는데 진짜 인정받고 싶어가지고 그래도 형들이 다 인정을 해줘서 너무 뜻깊은 하루였고 등산하고 사우나 갔다가 고기 먹고 너무 알차요. 그래서 내년에도 꼭 한 번 더. 네.
와이프한테 컨펌 받자.
보고 있지? 내년에도 한번 갔다 올게.
오늘 새해 이렇게 한라산 눈꽃 산행 강력 추천드립니다. 뭐 와보세요.